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1번 손 최대한 가깝게 쭉 툭 밀어주고 요렇게.
피면서 차! 뻥! 그렇지. 시선이 계속 들리는, 계속 들리는 거야.
엉덩이랑 발이 최대한 가까운 상태에서 놓고 발 붙으면 안 되고 무릎 살짝만 벌린 상태에 손 귀 옆에 갖다 놓은 상태에서 배꼽이 천정 방향으로 쭉 밀고 올라갈 거야. 그렇지. 쭉 왔으면 어깨 밑에 손목이 올 수 있게 쭉 밀어주는 상태. 그래서 후 네 번만 밀어줄게. 둘, 셋, 네 번 쭉 해서 무릎이 끝까지 다 펴지면 제일 좋은 자세. And 후 내려오자. 내려왔다. 어우, 잘했어. 요게 제일 처음에 기초적으로 해야 되는 단계고, 요 단계가 되면 그 다음에 손을 놓고 하나, 둘, 셋 쭉 뻗어서 올라왔어. 혼자서도 이렇게 올라와서 자세를 잡을 수 있는 상태가 되잖아. 그러면 골반이 보조자 쪽에 몸 쪽으로 오게 팔 귀 옆에 붙여주고 한 번에 밀어서 쭉 끌어서 올라오고. 그렇지. 요런 단계까지. 더 이상 안 될 것 같으면 살짝 붙여주고. 옳지. 그래서 꽉 떨어지면 저는 서서 안 시켜요. 팔 귀 옆에 붙이고 그대로 골반 밀고. 옳지. 별로 안 힘들어. 이게 잡는 사람. 우리 아가아가 좀 볼게. 눈 1번 먼저. 그렇지. 쭉 밀었어요. 그렇지. 어깨 쭉 왔어. 올라올 때도 보면 배꼽이 사선 방향으로 밀면서 갈 거야. 하나, 둘, 쭉.
네.
옳지. 그렇지. 이게 근력 운동을 해야지 되겠죠?
아니, 원래 돼요.
원래 돼요? 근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? <laughs> 그래서 드롭백컴업 같은 동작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여기 배랑 엉덩이, 등 쪽에 근력이 안 잡혀 있는 상태에선 내려가는 건 가능할 때 올라올 때는 보조자가 힘을 많이 줘서 당겨줘야만 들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. 이런 친구들은 절대로 아크로바틱 동작을 시도하면 안 돼요. 돼요, 안 돼요?
안 돼.
안 돼요. 그렇죠. <laughs> 알았어요. 잘해. 까지 가능해서 되면 이 상태에서 혼자 내려가는 연습을 할 수 있거든. 눈이 1번 가고 팔 귀 옆에 밀어서 쭉 올라올 때도 요 정도 되는 친구들은 혼자서 하나 둘 끌어서 그렇지. 요렇게까지 연결할 수 있거든. 요게 되는 친구들이 그 다음에 눈이 먼저 1번 가보자. 하나 둘 셋 뻥 밀어주면 가볍게 이렇게 핸드스프링으로 넘어가거든. 백 핸드스프링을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건데 브릿지 단계에서부터 맨 처음에 천천히 하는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요 연습이 가능한 거지. 브릿지가 바닥에서밖에 안 되는데 바로 아크로바틱 동작으로 넘어가는 건 별로 좋은 시도가 아니야. 그리고 핸드스프링보다 백 핸드스프링이 훨씬 쉬운 단계다. 한 번 다시 볼게. 팔 겹에 붙이고 아니 백핸드 해볼게. 오른발 앞에 갖다 놨다. 잘 보면 보조 되게 쉬워. 눈이 먼저 1번, 손 최대한 가깝게 쭉 툭 밀어주고 이렇게 되면 잠깐만 놔보자. 폰체 밸런스 한 번만 숙여서 해봐주세요. 이렇게 해서 연결로 해도 똑같겠지? 아까처럼 백핸드로 올라온 다음에 밀어줘서 연결하는 형태로 가고 핸드스프링도 이거하고 같은데 반대로 연습이 된다고 생각하면 맞아? 끊어주세요. 이렇게.
여기서 쭉, 그렇지. And 바닥, 손 가까이. 그렇지. 어깨 밀고 다리. 시선 계속 바닥. 무릎 반. 옳지. 어깨 줘야 돼. 그렇지. 여기 있어. 하나, 둘, 셋. 피면서 차. 뻥! 그렇지. 시선이 계속 들리는 거야.
안 돼요. 발 조금 벌리세요. 아니 이렇게 벌리라고요. 팔, 손 너무 멀어. 가깝게. 하나, 둘, 셋 쭉 밀 거야. 하나, 둘, 쭉 밀어. 그렇지. 어깨 끝까지 쭉 밀어주세요. 엄청 잘한다. 무릎 끝까지 밀어봐. 하나, 둘, 셋, 네 번. 어깨 조금 더 밀어볼까? 시선 바닥 있어야 돼. 옳지. 어깨 쭉 밀어주세요. 그렇지. 내려올 거야. 쭉. 그렇지. <laughs> 숨 쉬고. 손 조금 더 가까이 오세요. 손 거꾸로. 옳지. 자, 배꼽이 천정으로 갈 거야. 눈은 어디 봐야 돼? 매트. 쭉 밀면 매트를 이렇게 보는 거야. 알았지? 하나, 둘, 셋, 쭉. 옳지. 팔 쭉 펴야 돼. 그렇지. 어깨 쪽으로 밀어줄 거야. 하나, 둘, 셋, 네 번. 길게 밀어. 쭉. 옳지, 옳지, 옳지. 무릎 조금만 더 펴지게. 옳지. 내려오자. 내려올 거야. 선생님한테 그냥 기대. 내려와, 내려와. 아니야, 밑으로. 옳지. 이렇게 내려올 거야. 힘들었어요? <laughs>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아직 그거 아닌데요. <laughs> 선생님 치마 이게 뭐니? <laughs> 다 같이 일로 와서 같이 해보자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좋아요를 눌러주세요.